고프로 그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찍는 건가? 어. 이렇게 찍으면 어 지금 찍고 있거든. 어, 잘 나오나? 어. 아, <laughs> 이게 어.
비제이야 비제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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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흑혈이 비제이.
아.
노력할 이걸 이렇게 한번 해볼까?
야, 하늘이.
로드?
아니, 로드.
아, 난 로우가 너무 어려워.
콧물 흘렸는데 묻혀버렸네.
이해가 안 돼.
여기로 당기면서
음. 아, 이렇게 잡고 밑에를 잡고 당겨.
어, 그러니까 공, 공략을 엄지를 공략하는 거야.
어.
상대 엄지를.
해봐, 나한테.
이거? 그러니까 여기 딱 당기면서 이 엄지 방향이 있잖아.
음.
엄지 방향으로
아, 이렇게 로우로 잡고, 로우 잡고 당기고 이렇게.
어, 엄지, 엄지, 엄지 방향, 엄지가, 엄지가 진짜 아?
아, 이걸로 여기 벗겨진다. 어.
이게, 이게 좀 빨라지면은 이게 되는 거지.
음. 아, 로우 잡고 탑 후커한테 나 이거 확인하거든.
어.
잡고 이렇게.
이게 그냥 이게 이, 이거야 이거.
아, 어.
대회 준비하는 거야?
여기 오픈.
어. 아니 상대 엄, 엄지를 넣게.
어, 엄지를.
어. 딱 하고.
아씨, 안 되는데.
아니 그 이게 이게 왜 여기 공략해야 하는데 안 걸려 있잖아.
심하게 무슨 힘을 걸렸어? 세게 누르라고?
아니 깊, 깊숙이 잡아야 하는데 깊숙이 안 잡고 있잖아.
아, 안 들어간대서. <laughs> 이게 최대야.
아니 이렇게 안 잡아도 돼.
이렇게 잡아 그냥?
그냥 그냥 깊숙이 잡아 그냥 이렇게 이렇게 잡아.
어, 이렇게. 어, 알았어.
어.
어, 어.
예. Ready go.
어.
아, 뭔가 다 나왔어 나?
아, low top.
어?
힘을 좀 빼준 것 같은데?
아, 아니 근데 여기가 풀려가지고
어, 어 그래?
Low.
아까처럼 top D로 나 막, 막아봐. 강력한 손가락 힘으로.
지금 여기가 풀려가지고 안 들어갔는데?
음.
네. Ready go.
어. 여기 풀려 이렇게.
아, 알았다. No strap 이걸로 가겠다.
예. 여기가 풀, 여기가 풀려.
어.
이번에 어떻게 삼월 팔일날 써먹을 거야?
아, 내,
No strap 할 때는 방금 창희한테 배운.
아, 아니, 아니, 내가 한번 해볼게.
자, 어.
아니, 안 풀려. 이게 내가, 내가 한번 해볼게. 딱 당긴 다음에 그냥 뒤로 무리하게 안 하고 딱 당긴 다음에 엄지 방향으로 이렇게 하면 돼.
어, 뭔 느낌인지 알았어. 깊게 잡고 땡기고 누워버려.
여기 풀, 여기가 풀, 네가 풀리면 안 돼. 풀리면
어, 알았어. 뭔 느낌인지 알았어.
오, 좋은 거 배웠네.
그립이, 그립이 뒷받쳐지면 돼야겠네.
조, 좋은 거 배웠어.
맞아요. 그림이 있어야 돼요.
어.
그 아니면은 얘가 풀려요.
No strap 때 한번 봅시다.
이게
너.
No strap.
내가 이게 이게 잘, 잘 되려면은
아니, no strap 팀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laughs> No strap user.
내가 이게 잘 되려면은
왼쪽도 딱 링크 안 걸리고 오른쪽도 안 걸리거든요.
잠깐 이거 맞나?
아, 오랜만에 온 우타기.
어.
<laughs>
아, 셀 인스타 같아요. 링크.
현이 상대로.
어, 높이 잘 잡았다. 어?
근데 링크 안,
오, 오택
오.
링크 안 걸려. 내가 <laughs> 오늘 안 되겠다.
오택. 너 세다.
아, 힘이 아예 안 된다 저. 링크가 걸렸는데 안 걸려.
오늘 컨디션 안 좋아?
그런 거 같아. 링크 아예 안 걸린대 왼쪽도.
아니, 내가 아까 해보니까 우탁이 세더라고.
근데 내가 <laughs> 링크가 안 걸려.
안 넘어가더라고. 어.
오케이, 한번 해.
더 up 좀 더 세워라.
욕심 내 욕심.
어?
이야.
오.
이야.
거기서 근데 안 넘어가 잘.
높인, 높인, 높인?
현아, 넘기면 안 돼. 일단 버텨야 돼.
근데 내가 오늘 힘이 없어.
아, 아까 그래 그래.
<laughs> 컨디션이 안 좋은 거 같아.
우탁아, 많은 동작 자체를 좀 효율적으로 해봐. 이렇게 단순 이걸로 말려고 하지 말고 여기 여기 잡아놔.
힘이 없어.
여기를 위를 위를 잡아놔. 이런 식으로 위를 잡아놔. 그러면 이렇게만 해도 말려. 이렇게만 해도.
오.
안 걸려.
오, 팁 얻었어. 자, 이번엔 어떻게 할지.
어, 뭐야? 현이 제대로 하는 거야?
아니야. <laughs> 힘이 안 들어가니까. 링크 안 걸려서 그래 지금. 링크 걸고 싶은데.
어? 뭐야? 핀 되네. 어, 걸렸어?
링크 안 들어가. <laughs> 힘이 안 들어가. <laughs>
둘이 왼팔도 비슷할걸?
자, 오, 이번엔.
아, 빡세다.
그리고
어, 뭐야?
아, 뭐야? <laughs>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세네.
탑을 못 쓰겠어. 아, 뭐 탑에 뭐가 문제가 있는 것 같다. 안 되네.
뭐야?
어. 그리고
어.
아, pronation 좋네.
야, 몸 풀렸난가 보다. 세네.
아니야 아니야. 링크 안 걸려 느낌이. 아예 안 걸려. 링크 걸려야 된다. 안 걸려.
좋아요.
어.
오케이. 나 이거, 이거 죽어 있는데.
뭐가 죽었어?
<laughs> 아니 이거 꺾였잖아요.
어, 가줄게, 가줄게, 가줄게.
<laughs> 오케이. 봐주셔야 돼요.
오케이, 음각이네.
이게 미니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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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wrist도 봐줘요. Wrist, wrist.
어, 그리고
안 걸려 링크. 링크 안 걸려. <laughs> 링크 안 걸려.
한 번 더, 한 번 더.
<laughs> 버티질 못하겠어 지금.
한 번 더.
안 돼. 아, 살짝. 아, 진짜 너무 세게 먹었다. 오케이. 어.
와, 근데 왜 이렇게 세게 묶였냐?
응.
엄청 세게 묶였네.
안 되네.
됐어, 됐어.
예, 안 됐어.
어.
안 돼, 몸이. <laughs> 링크, 링크 안 걸려 지금. 링크 안 걸려서 하지 못해 지금. 한번 안 치지. 오늘 안 되네. 어, 실패는 저렇게.
엄지가 살아있잖아. 하늘의 엄지가.
안 돼요, 제가. 오늘 안 된다. 이게 한번 걸려야 되는 게 아예 안 걸리는 거야. 아우, 진짜.
찍어, 찍어지고 있어? 어, 나온다. 저렇게 앞에 화면이 나오더라고.
로타는 거 창에 하는 거.
어.
잡아야 되는데. 음.
오케이, 됐어?
아, 안 좋다.
음, 로타는.
어.
아이고, 지친다.
고
그냥 먼저 시작해.
제가 제가 하나 둘 셋 할게요.
어.
자, 하나 둘 셋. 진짜 같다. 와.
고.
하나 묶어주자. 로타는 안 되는데?
뭐?
봐가면서 해야지.
로탑, 로, 로탑이 안 된다는데? 어?
예? 아니 이, 이 그립이
어.
아.
아니 그립이 힘이 없어요.
오늘 한시장님이랑 잡았는데 아, 탑이 아예 안 터져요.
그립이.
현아, 현아, 한번.
<laughs> 안 돼, 안 돼.
아, 형님도
아씨.
아니
탑이 탑 안 돼.
자, 스, 어, 스트랩 묶고 한번.
아니 습관이 습, 습관이 안 잡혀서 그런가 그립에 힘이 없어요.
어, 로타는 해보질 않아서.
아, 지금 프로인데 그립에 힘이 없다?
예.
<laughs> 힘이 없지.
어.
힘 없지. 아, 그래 힘이 없지.
아하.
소녀잖아, 소녀.
소녀, 소녀팔.
악력이 오십 나오고 진짜. 더 떨어졌지.
악력 오십은 저기 진짜 와 여자 그건데.
소녀지.
그래서.
아휴.
응, 됐어?
야, 손 안
오케이.
둘, 오케이.
살짝 하늘 쪽 살짝 넘겨.
내리고
아, 진짜 크다.
아 세다 오늘.
잡았어?
네.
오케이.
내리고.
고!
높이는 거 연습하시는 거예요? 계속? 아니면은
와.
오케이.
이러면서 이러, 형님이 이렇게 이걸 살짝 이러면서 가야 되는데 이게 자꾸 이러면서
오케이. 최대한 엄지 좀 잡을 수 있으면 잡아봐.
네. 네.
형이 약간 여, 너무 여거 의존적이야.
난 위로 잡을게, 이렇게.
네.
어.
이거 잡아요.
이것도 좋은데 살짝 얘를 이거 이걸 이거 챙겨야 돼.
아니야.
자꾸 근데 이걸
이제 올려.
고!
그러니까 이리, 이리, 이게 습관인 사람들은
벌리는 느낌이 강해.
와.
이거 올리는 게 잘 안 돼.
응.
그래서 이렇게 하라고 하는 거예요.
응.
고!
여기는 그냥 이렇게 하면 되거든.
아 진짜.
와.
내리고
응.
고!
이거 걸려야 돼. 고.
와. 와.
있고.
잡았어?
성이야.
Go!
와.
오.
방금은 안 당겨서.
우와.
Ready go.
우와, 샤. 예.
Ready 가자.
아, 창이야.
Go.
Go!
우. 와. 팔 아파. 정말 쉽게. 와우.
오늘 오늘 저 버틴 거만.
우와.
탑이 아예 안 떠서
형 뭐 어떻게 고반복 하는 거야?
그냥 뭐 쓰고 있어.
와.
해봤는데 다
자, ready go.
아, 그래가지고 안 먹고
탈리그 본선 본선 입상자 본선 진출자인데.
우와. 다시 한번 묶어줘.
이거
너무 밑으로 올라와 위로 올라왔어.
아, 그래?
네.
아, 편하게 쪽으로
힘이 안 들어가.
아니면 제가 먼저 할까요?
날라다니는. 응.
아,
저 약간 후, 훅으로 한 번만.
안 들어가.
프레스 프레스.
프레스는 별로.
이게 안 되니까 아무것도 안 되더라고. 안 돼. 링크 안 걸려.
오.
제가 지치지도 않아. 힘이 안 들어가니까.
이게 이게 탈리그 옷.
아, 그 옷이에요?
어.
아, 오, 멋있는데?
팀복 팀복.
아.
우와,
Ready go!
와. 아우. 오케이.
우와.
오케이.
아, 탑이 안 되니까 아무것도 안 돼. 그래서 안 돼. 속도가 안 들어서.
아.
아, 근데 탑이 엄청 강하니까 힘이 많이 빠져.
Ready go!
와, 더 위로 가시네. <laughs> 아. 이건 근데 좀 무리 아니에요?
응?
좀 무리 아니야? 방금은?
이거 그냥 사이드로 누른 건데.
그러니까
사이드 올려.
이렇게 탁 치면 깨질 것 같은데. 한번 해볼까요?
아, 그게
해봐 해봐 해봐.
아, 깨질 것 같은데.
뭐 편할 때 그것도 상황에 따라 쓰는 거지.
예.
오케이.
약간 무리한 사이드 같달까?
어거지로 넣는 거지 뭐.
예.
힘으로.
예.
기술이 아니라 힘이지.
안 되네. 탑이 안 턴다.
Ready go!
와, 탑이 이렇게 끌려와야 되는데 탑이 아예 안 되네. 힘들어.
어, 아, 이거는 못 막지.
우와. 어허허.
<laughs> 이렇게 들으면 못 막아.
어허.
아, 어.
스피드까지. 야.
어떻게 스피드도 빨라졌어요? 신경이 젊어져 버린 거 아니야?
하.
아.
이거 이것도 아무것도 안 돼서. 탑이
아우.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우와. Level up 제대로 하셨다.
음.
아니 뭐야 이거.
이거는 이제
아, 오케이. 한 번 더, 한 번 더.
내가 누르는 힘에서 이 방이 이 방향이 이 방향이 내가 이 방향이 좀 더 무거운 무게를 더 잘
완전 이걸로만 들어오신데? 와, 방금 진짜 깔끔했다. 예. 예.
아 이게 이게 안, 안 서네.
땡기더라고.
아 이걸 하려는데 이게
힘 방향이
그냥 그냥 옆으로만 이렇게.
서버리네. 아씨.
내가 센 걸 지금 방향을 찾, 찾았지.
아우 속상해. 왼손 왼손도 똑같을 것 같은데. 아니 하는데 안 서더라.
어, 그리고
어, 두 개로 가니까 아예 데미가 안 되네.
무슨 운동했지 어제? 기억이 안 나.
이야.
아 확실히 이게 안 서요. <laughs> 양손.
엄지 쪽에 뭔가 데미지가 쌓인 것 같아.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지금 아예 안
어, 위에 딱 누르면 또 꺼지고. 아, 창이 스트랩?
아, 묶어드릴게요.
응. 진짜 오랜만에 하는. 어, 팔리그 이후에 뭐 그 전에도 있긴 했는데 팔리그 이후
똑같이 할 것 같아서 해본 거죠.
어, 뭐 오라고 연락 안 왔어요? 다음 촬영? 그거 그냥 세월내월 할 것 같은데 느낌이.
그게 그 스폰서랑 얘기한 다음에.
네. Ready go. 세월내월 할 것 같은 느낌이 탁 드는데? 도함이랑.
어.
어. Ready go. 뭐요? Ready go. Go. 오, 넘어갔다.
너무 이거 하려면 여기가 넘으니까 여기로 얘기해.
드디어.
왼손 안 되네.
Go. 그냥 진짜 막 인대랑 젊어진 거 아니에요? 처음 했을 때보다 훨씬 빠른데? Go!
노핀.
노핀이에요?
아, 아.
오케이, 노핀이라고 합니다. 자, Go!
핀인가?
Go! 핀이구나. 저 여기선 잘 안 보여요. Go! 어, 핀이죠, 핀이죠. 음. 한번 막아보세요.
아, 방금만 핀인 것 같은데?
좋아요. Go! 어. Go!
방금 막았죠?
아니 내 손이 패드에 다 자꾸 이렇게 이렇게 다 버려.
엄지를 기준으로 그냥 엄지 돌리고 있어. 이건 수가 없네. 네, 엄지 기준으로 가볍게 이건 되지.
자, Go!
고! 안 돼. 오른쪽이 더 안 들어가.
아, 이건
부서지지도 않아 오른쪽. 아, 뭐 운동했지 어제 기억이 안 나.
예.
배드민턴 때문에 그런가?
Go!
Go!
아, 하지 말고 top으로 해야 되는데 top이 안 되네.
Go!
어?
이런 식으로 들어가. Go!
아, 안 돼. 힘이 안 들어. 제발.
Go!
아우, 지쳐.
Go!
아왜 힘이 안 됐어?
다시 나.
너무 힘들어.
아, 형 오늘 이거 하러 오신 거 아니에요?
근데 링크가 아예 안 올. 이게 안 올라가네. 아, 살짝 배드민턴 해야 돼. 아, 힘이 안 들어가요. 왼쪽 들어. 원래 저는 이렇게 살짝 올려면 이렇게 받아야 되는데 이게, 이게 안 돼.
고!
<laughs> 안 돼.
돌리는 힘이 강하잖아.
예, 이게 안 돼. 지금 힘이 안 들어.
고!
와. 아, 지쳐. 아. 어씨. 어우, 이거.
고!
어우.
오케이. 고!
와, 못 맞겠다. 이야. 제대로 맞았다. 센터 맞아요? 안 맞잖아.
아니, 그냥
그냥 해요? 오케이.
고!
아, 한 번 더, 한 번 더. 저도 프레스 한 번.
고!
오, 안 된다. 와, 너무 세다.
고! 고!
이 틈을 주면 안 돼. 힘 빼면.
한번 확 졌다가 못 넘기면 중간 딱 지쳐요.
어, 그러니까 그때 내가 치니까 바로 넘어가지. <laughs> 이게 뭐야? 야, 엘보 패드를 띄워놨어 지금.
거기까지만 가면 이긴 거네.
Go.
그냥 누르지 말고 당겨야 돼요, 형.
안 오는데요?
아니 스트랩이 어디 걸렸어 지금. <laughs> 안 움직여. <laughs> 이거 뭐야?
이게, 이게 열리는 거네. 오, 오, 이런 거구나.
어, 그렇게 세워놓고 찍어도 되고.
안 줘야
어?
힘이 이렇게 한번 공격이 안 되면 힘이 막 빠지는데요.
빠진다고? 그러면 안 되는데.
이쪽에 힘이 빠져, 손 그립.
뭐야? 오, 오 돌아왔어, 엄 돌아왔어. 오이씨.
아픈데.
장애 스킬인데?
엘보 아니에요?
아니, 그만큼.
안 나왔어?
손이 아파.
Go.
어, 쳤어 동선이. 분위기 있었는지.
왼손 하실 분? 왼손, 왼손. 어? 홍탕 형이 왼손을 빼다니.
아, 나 여기 아파. 아파.
<laughs> 어깨요?
어깨가 아파.
어, 튕기면서.
어이, 뭐 퉁탕 몇 킬로 하는 거야 지금?
오.
뭐야, 또 오니까 끝났네? <laughs>
챙기고.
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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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로?
챙기면.
저 좀 내려야 돼.
어디 있고.
여기 서면은 상대가 이게 방해돼가지고 좀 내려야 돼.
우성이 형이 약 준대요. 오. 십사 일날 가, 가져오세요.
아, 저, 아, 쓸 데가 없는데.
그 필요 있어요?
아, 형, 형이 달라면서.
그냥 받아서 주는 거 아니야?
그냥 받아.
자꾸 형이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잡으면 여기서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렇게 줘.
받아가지고 태국 가면 되죠.
이게 하늘이가 안 치니까 안 치니까
쳐봐. 자, 그리고
Wow. Wow. Wow.
안, 안 치니까 편해. <laughs> 안 치니까.
이게 너무 세다 이게.
안 치니까 편해? 받기만 해?
아니, 못 치는 거죠.
그러니까 쳤, 쳤을 때 지금 좀 컨디션 안 좋아서 안 치는 것 같은데 쳤을 때는 받기 힘든데.
아, 왼손은 원래 이기잖아요. 와.
이 정도로 가셔야 돼. 얘는 이게 잡고 있으니까 안 뜯기잖아. 내가 자꾸 할 때 이렇게 뜯겨.
이야.
끝에를 이렇게 똑같이 물렸으니까 꽉 잡고.
이야. Wow. No no no. 안 돼.
Ready go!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챙겨야 돼, 챙겨야 돼, 챙겨야 돼.
와.
챙겨.
오른팔?
천천히 지그시.
느낌이 안, 느낌이 안 나와가지고
지그시, 지그시. 안 나왔어, 안 나왔어, 안 나왔어.
No pin, no pin.
아.
아, 핀.
어, 여기가 제일 재밌다. <laughs>
질감이 더 있어요.
어, 지금 강남에 오분 비싸겠다.
그리고
하.
자기 엄청 오케이.
오.
훅, 훅 느낌이 안 나가지고 턴, 턴
top 뒤로 그냥 제압해버리네.
lower turn으로.
Ready go.
아래 잡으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나도 이렇게 해볼까?
끝에 뺏겼어.
네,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이거 뭐야? <laughs> 그립, 그립을 놔버리고 top을, top에서 넘어가는 거야?
어, 이건 되는데? 어, 뭐요? 다시 한번.
Ready go.
뭘?
오일 안 잡히니까.
어.
어 이렇게 해, 시작이 되나 이렇게?
비슷해요.
아니죠, 펴야죠.
시작이 돼?
네.
아니 난 이렇게 밑, 이렇게 해도 서로 그립을 안 잡는데 시작이 돼?
아, 그죠. 상관은 없어요. 너클만 보이면 돼.
어, 어 그리고
Ready go.
뭐 하는 거야? 할람 하고
뭐가 흐물흐물해.
할람 말고.
에모, 에모, 에모. 이렇게 한번 보고.
아니, 둘이 팔 길이도 비슷한 것 같아요. 손이랑 뭔가 스타일이 두 분 다 느낌이 그러네. 둘 다 비슷해요. Ready go. 오케이.
오.
오케이, 오케이.
아니, 한신이 형 왜 다 따놓고 다시 아래로 가지?
이걸 안 하셔.
응.
이게 안 되는데.
그러니까 아니, 다 땄는데 위로 가면 되는데 아래로 가시는데?
네. 스타일이 형님 자꾸 이렇게 내려가요. 스타일. 쉬었다 오시죠, 선생님. 음. 아우, 진짜.
그리고
오.
로어 훅 안 되니까 lower turn.
아. Ready go.
어, 상이.
우와.
아, 손 안 된다. 아유, 정말. 진짜.
어? 불났, 불났나?
어? 물이야, 물, 물소리.
아니, 불.
화장실, 화장실에서.
아, 물소리. Ready go.
와. 세다.
너 top 신경 많이 쓴다. 오케이.
Go. Go. 우와.
응.
기울이고 시작하는데?
다시 못. 아, 이게 나 손이 다 아파.
Go.
이렇게 아파요. 아우 씨.
우와.
이렇게 눌려서 아파.
지금 대훈이 그림 있거든요.
여기.
그러면 내 걸로 내 쪽으로 할게.
어.
내 쪽으로.
거기 나오면은 장기전이 가, 장기전이 가야
어, 눌러갖고 아파.
아니, 그거 지금 너무 잘 잡았어.
돼요.
음.
오케이. 딱 좋아.
제 손 불편해요?
어?
제가 잡아보면?
아니, 그냥 내 그립에서는 뭐.
그죠? 형님, 형님 너무 크네.
어, 근데 top이 확실히 네가 더 잘 잡고 있으니까 포지션이.
네.
어, 그런 것 같아. 그러면 나는 low로 가야겠다.
로브? 아, 잠깐만, 형님. 신경 눌렸어. 아, 잠깐만. 이거 좀 딱, 좀 이렇게 신경이.
왜? 응?
신경이 눌려, 신경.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좀만 여기 주고.
그 근데 이번에 시작을 엄청 빨리 해가지고
프리. 자, stop, shoulder. 센터 먼저 봐줄게요.
안 가요.
센터.
그거 스타트 그거는 엄청 세, 좋아요, 좋아.
형님도 센터. 자, 아이고, 여기 자, 이거 몇 개?
아니,
다 먹어요?
힘을 처음부터 좀 주고 있어.
난 안 먹어.
안 먹어요?
아니 용현 씨
네. 자, don't move.
아니, 먹을, 먹을게.
이거 처음에 칠 때
하나요? 높게?
하, 어, 하나, 하나.
아, 예. Don't move.
그, 그거 힘 엄청 좋거든.
Don't move.
그러니까 사,
네.
Don't move.
그 용, 용현이가 그
Ready, go! Stop.
와.
오기 전에
Elbow 파울.
오케이.
뭐 먼저 그 네.
Elbow 파울. 다시 똑같이 해드릴게요. 똑같이 elbow. Elbow 넣고 센터.
그거밖에 답이 없을 것 같아요.
자, 뺄게요.
그 힘이 좋아가지고 그때 한, 한 하늘도 왼팔이 아 그건 왼팔인가?
Don't move. Don't move. Don't move. 오, 여기 파울이에요, 이거.
어, 그래, 그래.
예.
오케이, 오케이.
오른팔은 모르겠지만
자, ready, go! Stop.
우와.
와, 엄청 테크닉한 방향인데요?
응.
방금은.
저희 가볼게요.
어, 가보겠습니다.
바이바이 가세요, 형님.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내가 데려다 줄게, 데려다 줄게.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왜? 아, 그래?
오.
어, 가, 그냥.
와, 영균이 형 칼 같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바이바이. 자, 형 오른팔 이번에 대회 나가서 오, 오른팔 왜 이렇게 빡세?
어!
자, referee's referee's grip referee's입니다.
아, 왼팔을 못하니까 지금. 그렇지.
자, don't move, don't move. 안 돼요, 형. 이런 것도 다 안 돼요.
뭐를 뭐를 움직였어 내가?
이것도 안 돼요. 예.
어떤 거 움직였어? 다리?
여기도 움직이시면 안 돼요.
와, 그래서 세팅한 건 다리네?
예, 어깨도 가만히 계셔야 돼요.
어, 오케이 오케이.
다시, 다시, 다시. 자, 센터 맞출게요.
응, 이렇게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Don't move. Don't move. Go!
와! 안돼 안돼.